안녕하세요. 이천오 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조금 예민할 수 있는 날이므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기 위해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기분을 배려하는 것이 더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일이나 학업에서는 집중력을 발휘해야 하며 작은 실수를 줄이기 위해 마무리 작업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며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인 흐름이지만 계획적인 지출을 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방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골드, 행운의 숫자는 십삼입니다. 오늘은 여유를 가지고 주어진 일에 집중하며 자신을 돌보는 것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쉬운 날입니다. 작은 시도라도 용기 내어 행동으로 옮기시는 게 좋습니다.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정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시간 관리를 잘하면 예상보다 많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평소보다 예민해질 수 있으니 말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정을 다스리면 인간관계가 더욱 부드러워집니다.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하루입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미래의 기반을 단단히 다져줄 것입니다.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지나친 책임감으로 인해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일의 완벽함보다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에서 좋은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겸손한 태도가 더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 표현의 솔직함이 도움이 되는 날입니다. 마음을 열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게 됩니다. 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집중력이 좋아져 업무 효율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할 일을 먼저 끝내고 여유를 즐기시는 게 좋습니다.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예상하지 못한 만남이 새로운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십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작은 실수로 인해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다그치기보단 가볍게 넘기시는 게 현명합니다. 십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긍정적인 기대가 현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작가로 실존주의와 여성 해방운동을 이끈 사상가입니다. 이 말은 미래를 미루기보다 지금 당장 행동하는 것이 삶을 변화시키는 길임을 강조합니다. 오늘도 망설임을 내려놓고 한 걸음 나아가며 삶을 바꿔보세요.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